초등학교 5, 6학년 수학 93쪽 2번 비례식과 비례배분입니다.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은지 확인하여 비례식인 것에 동그라미 표하세요. 3대 5는 9대 15, 10대 35는 2대 9. 이 문제는 각각의 비례식이 맞는지 확인하는 문제입니다. 비례식은 비율이 같은 두 비를 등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식을 말합니다. 7대 3은 21대 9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이때 7과 9, 바깥쪽에 있는 7과 9는 외항이라고 부르고 3과 21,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 3과 21은 내항이라고 부릅니다. 비례식에서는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서로 같습니다. 확인을 해보면 외항인 7 곱하기 9는 63, 내항의 곱인 3 곱하기 21도 63. 따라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서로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비례식인 3대 5는 9대 15. 이것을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으로 나타내어 보면 먼저 외항의 곱 3 곱하기 15, 45. 내항의 곱 5 곱하기 9, 45. 따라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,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서로 같기 때문에 비례식이 됩니다. 두 번째 비례식 10대 35는 2대 9. 여기에서 외항 10 곱하기 9, 내항의 곱 35 곱하기 2. 외항의 곱은 90, 내항의 곱은 70. 외항과 내항, 내항과 외항의 곱은 서로 같지 않기 때문에 비례식이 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주어진 식에서 비례식인 것은 3대 5는 9대 15만 됩니다.